안녕하세요. 연상의 여친과 사귀고 있는 공시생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여자친구는 나름 명문대를 나왔지만 기자 생활을 잠깐 하다 그만둔 백수였습니다. 그러다 창업을 준비해서 결국엔 가게를 차렸는데요. 그렇게 시작한 여친의 작은 가게가 대박이 나버린 겁니다. 지금은 시내에만도 매장을 여러 개 운영할 정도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사실 여자친구가 번 돈으로 차린 건 첫 번째 가게뿐이고요. 나머지는 첫 번째 가게가 잘 되자 기자 시절 인맥을 통해서 여기저기서 투자를 받아서 차린 겁니다. 가게 한 개 잘하기도 쉽지가 않은데 대단한 거죠. 여친은 계속 가게를 늘리다 프랜차이즈 사업까지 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고 다녔는데요. 대개 투자를 할 수 있는 돈 많은 사람들이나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끔 여친이 그런 사람들이랑 만나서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들을 보면 완전히 남탕이더라고요. 거의 순도 백 퍼센트 아저씨들. 매번 그런 아재들이랑 밤늦게까지 만나고 온다고 생각하니 정말 싫더라고요. 둘이 만나서도 언제부턴가 저희 얘기는 점점 줄어들고 요즘 만났던 아재들 사업 이야기만 온통 늘어나서 섭섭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친이랑 만나기로 약속한 날 여친이 연락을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뭐 조금 있으면 오겠지 무작정 여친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한참을 기다렸을까? 웬 외제차가 와서 갓길에 서는 거예요. 혹시나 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니 그 차에 여자친구가 타고 있는데 왠지 분위기가 묘한 게 심각한 얼굴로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는 겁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정말 머릿속이 하얘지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여친이 먼저 차에서 내리고 이 남자도 곧 따라서 내리는 거예요. 혹시 지금 건축가 같은 그런 전개를 상상하셨다면 no no, 저도 그럴까봐 마음속으로 화낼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그냥 인사하고 그 아저씨는 돌아가더라고요. 혼자서 식겁한 거죠. 가슴을 쓸어내리고 왜 이렇게 늦었어? 이러면서 여친에게 달려갔는데요. 폰 배터리도 다 나갔고 약속 시간은 다 돼가는데 늦을 것 같아서 같은 방향이라서 얻어 타고 왔다고 너무 미안해하는 거예요. 물론 이번 일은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그만큼 제 자존감이 바닥에 떨어진 걸 확인한 것 같아서 씁쓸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여자친구 인생에서 제가 점점 작아질 것 같은데 그럴 거면 차라리 빨리 놓아주는 게 좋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사회에 나와서 각자 가는 길이 달라지다 보면 거리감이 들기가 쉽죠. 하지만 여자친구분 생각도 확실히 모르는 상태에서 너무 감성적으로 성급하게 판단하셨다가 나중에 후회하시기보다는 마음의 여유를 좀 찾으시고 차분하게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잘난 여자친구랑 끝까지 잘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